안녕하세요. 승무원 선생님 김소영입니다. 저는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을 하고 석사, 박사를 공부를 했습니다. 항공 서비스가 재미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싶어서 조금 더 공부를 했고요. 한국영상대에서 스튜어디스과에서 교수로 많은 언니 오빠들을 만나게 됐고요. 같이 공부하다 보니 좋은 항공사에 많이 갈 수 있게 승무원을 많이 배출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 같고요. 현재는 나사렛대학교 항공호텔 관광경영학과에서 겸임교수로 있고요. 사실 조금 이따가 보게 된 윙스 승무원 학원의 원장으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교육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윙스 승무원 학원의 전경이에요. 어떻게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떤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항공이 미치도록 좋다라는 모토가 있어요. 어떤 꿈을 갖거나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구호 하나 정도 만들어서 여러분들 하면 힘이 조금 들거나 할 때 힘이 좀 날 수 있게 만드는 것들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항공 관련된 책들을 조금 많이 접하면 여러분도 좋을 것 같아요. 제자들과의 추억들을 이렇게 사진으로 좀 남겨서 같이 보기도 하고요. 이렇게 힘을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복들이라는 이런 것들도 보면서 학생들이 더 힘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부분이고요. 마컵이라고 저희 학원에 있는 지금 그런 공간인데 비행기와 비슷하게 만든 그런 공간으로서 비행기에서 실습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롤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큰 거울이 있어서 여기서 자세라든지 인사 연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공간입니다. 네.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떤 교육이 먼저 시작되냐면 대면 서비스를 하는 곳입니다. 그죠? 기내라는 곳이 대면 서비스를 하고 승객들을 맞이하는 그런 공간인데요. 그 공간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 저는 깔끔한 이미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서비스 할 때에 뭔가 좀 편안하고 그 다음에 좀 깔끔한 이미지로 그렇게 하면 우리를 조금 더 안전하게 그 다음에 편안하게 서비스 받을 수 있는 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 첫 번째가 hairdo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hairdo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 있고요.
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, 승무원이 식사 서비스나 서비스만 잘하고 인사 잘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첫 번째 임무는 안전의 임무입니다. 안전이 제일, 안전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안전 관련된 그런 교육을 하고 있고요. 승무원들 다 1년에 한 번씩 매년 리뉴얼해서 다시 안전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 그만큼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좌석 벨트라든지 그 다음에 산소 마스크라든지 감압 사태라는 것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잘 일어나지 않아요. 저 10년 정도 비행했는데도 일어나는 적 없습니다. 그러나 잘 준비를 해야 될 부분이고요. 만약 감압 사태에 산소 마스크가 드랍 떨어졌을 때 그거를 그냥 이렇게 쓰면은 산소가 나오지 않습니다. 지금 탕탕 당기라는 이야기를 승무원들이 하고 있어요. 그래야지 얇은 막이 있는데 막이 찢어지면서 산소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도 잘 쓰시고 옆에 제대로 못하는 사람 있는지 살펴보시고 도와줄 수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 교육을 듣고 나서. 자, 그 다음에 비상착수입니다. 바다나 이런 곳에 만약 이렇게 착륙했을 경우에 이렇게 구명조끼를 입어야 돼요. 구명조끼를 입고 그 다음에 탈출 직전에 부풀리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비행기 안에 타고 있을 때는 부풀면 탈출할 때 부딪혀서 제대로 탈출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른 안 좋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탈출 직전에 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여기 지금 언니는 승무원이 아니에요. 그래서 아직까지 많이 좀 어설프죠? 근데 이제 나중에 정말 승무원이 정식으로 되면 정말 멋있게 잘 demonstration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부풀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 보셨죠? 옆에 고무 호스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여러분들이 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좌석 앞 안내지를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뭔가 정말 안전에 대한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인지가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임무가 편안하게 목적지까지 승객들을 모시고 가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음료도 서비스하고요. 배가 고프실 때는 식사 서비스도 도와드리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잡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서비스하는 다양한 서비스가 있습니다. 그런 서비스하는 것들을 롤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. 간단하게 컵으로 음료 서비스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그런 팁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자, 네. 이번에는 세 번째예요. 세 번째. 여러분 비행기 탈 때 어때요? 비행기 탈 때 정말 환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맞이해주는 승무원들이 앞에 딱 나와 있어요. 그죠? 그분들 그렇게 하는 거 그냥 타고나신 걸까요? 아니면 교육을 통해서 컨트롤하고 연습을 하신 걸까요?
연습을 많이 한 겁니다. 한 100일 동안 승무원 합격하잖아요. 그러면 100일 동안 연습을 합니다. 이런 연습부터 다양한 연습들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환한 미소와 그 다음에 이런 자세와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연습을 통해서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면접 복장처럼 지금 하고 있는데 면접 액세서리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. 저 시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언니는 이제 또 다른 걸 보여주고 있어요. 본인만의 개성을 가지고 있는 팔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. 친구들하고 놀러 갈 때 하고 가시고요. 유니폼이라든지 그 다음에 면접복이라든지 이렇게 할 때는 사용하시지 않는 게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수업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러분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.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체험하거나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럴 때 저는 만약 이런 기회가 오면 여러분 적극적으로 손을 들고 입어보세요. 입어보면 아, 내가 이 옷이 나한테 잘 어울리는구나. 아, 이 옷보다는 저 아시아나 제복이 더 잘 어울리는구나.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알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항공사마다 본인 항공사에서 어울리고, 그러니까 본인 항공사에 잘 맞는 이미지와 항공사에 잘 맞는 그런 컬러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본인하고 잘 맞는지도 조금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. 회사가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도 많은 항공사 다양한 곳을 입어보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본인들이 그쪽에 대한 것들을 알아나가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갈매기라든지 부산의 느낌을 나는 파란 색깔 그런 제복이잖아요. 그것도 입어보고, 제가 학교 가면 여러분들 한번 입어보라 그러면 쭈삣쭈삣 안 입어보는 경우가 있어요. 여러분 입어보세요. 정말 그렇게 하면 아마 지식들이 점점 더 커질 겁니다. 자, 마무리로 항공 승무원은 안전과 그 다음에 서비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항공 구조라든지 항공 원리도 승무원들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항공기, 비행기 구조라든지 아일이 통로가 하나 있는지 통로가 두 개 있는지 따라서 서비스하는 그 툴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모형 비행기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HL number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. 사실은 7428이라고 나와 있는데 7은 보잉 747을 의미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4는 엔진이 지금 4개예요. 이 비행기는. 그래서 4고요. 엔진이 2개면 7, 2로 가겠죠. 그리고 뒤쪽에 28은 일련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, 아, 이번에 이 비행기 이렇게 타는데, 아, 그 비행기는 동체가 뭐 어쨌든 2층 비행기처럼 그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통로도 2개 있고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비행을 자꾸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번에 좀 장거리 노선을 가겠구나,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잘 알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앞쪽에 보시면 어때요? 앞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날개라든지, 그 다음에 주날개가 하는 원리, 그 다음에 저기 꼬리 날개가 하는 원리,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같이 공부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쪽과 저기 밑에 있는 부분이 승객과 그 다음에 수화물이 실리는 이런 곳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하고 있고요. 아주 언니들도 재미있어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좋은 것 같습니다. 승무원 하면 뭐가 좋냐요? 복지도 굉장히 좋습니다. 뭐 당연히 전 세계를 다 돌 수 있는 큰 메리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족들까지 사실은 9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 전 세계를 다 다닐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런 복지와 다양한 복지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학에서 어떤 과의 자격증을 따야 되는지 토익 공부 여러분들 열심히 하면 되고요. 대학에서 관련된 대학을 가도 되고요. 뭐 아니면 나중에 다른 쪽에 있어도 그런 공부를, 항공 공부를 하면은 충분히 뭐 자격증, 특별히 승무원 관련해서 어떻게 자격증을 꼭 따야 된다, 그런 것들은 특별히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열심히 하고 항공사 뛰면 한번 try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봉 얼마인가요? 연봉이 조금 많다는 건 그만큼 좀 색다른 힘듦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. 야간 비행이 많습니다. 그런 수당들이 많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남들이 노는 주말에 다 놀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명절이란 이럴 때도 우리는 비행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일반 직종보다는 연봉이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. 키가 커야 하나요? 네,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는데 한동안 키 큰 승무원들 굉장히 많이 뽑았었어요. 근데 요즘 트렌드가 작고 정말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친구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이면 오케이입니다. 그러나 키가 조금 오버헤드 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게 문을 열고 닫고 이렇게 할 수 있고 기물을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대개 158 이상은 국제 전 세계의 항공기에 다 try 할 수 있고요. 국내가 보면 뭐 160, 162라고 얘기하는데 그 정도 되면 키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승무원이 직접 어느 나라에 갈지 비행기를 선택할 수 있나요? 아, 그렇지는 않습니다.
스케줄러가 있기 때문에 그 스케줄러가 승무원들의 스케줄을 관할하고 있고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그 스케줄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데 혹시 뭐 특별한 일이 있거나 그 비행기를 타야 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스케줄러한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저희 부모님과 같이 이렇게 가는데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가고 싶습니다. 가능할까요? 라고 물어보면 대개는 많이 맞춰주시고요. 안 될 경우에는 도저히 이번에는 뭐 어떻게 돼서 안 됩니다 얘기하면 그럴 때도 있고요. 현지 승무원이 다른 나라에 가서 비행이 끝났을 때 다음 비행 뭐 할 때까지 뭘 하는지 관광하죠. 우리도 정말 똑같은 승객들과 같이 사실은 어떨 때는 이제 그 승객분들을 모시고 왔잖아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얼른 챙겨서 쉬고 나서 얼른 챙겨서 나가서 관광하려고 나가면 그 승객들과 같이 투어를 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하고요. 자주 갈 경우에는 똑같은 곳을 계속 관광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는 문화를 조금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승무원의 제일 큰 장점이 그거 아닌가요? 그래서 여러분들 잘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승무원도 승객 기내식이랑 비슷한 거 먹나요? 똑같은 거 먹습니다. EY 클래스에 비빔밥과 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있다면 비빔밥, 스테이크 반반씩 이렇게 실려요. 그래서 똑같은 음식을 먹는 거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패턴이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승무원들은 하위, 중위, 상위로 나눈다고 하는데 기준이 뭔가요? 승무원을 하위, 중위, 상위로 나누나요? 뭐 이걸 것 같아요. EY 클래스에서 근무하는 사람, 그 다음에 P 클래스, 프레스티지라고 하는 2등석이죠. 근무하는 사람, 그 다음에 1등석 근무하는 사람인데요. EY 클래스는 승무원 교육을 받고 나면 EY 클래스에서 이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P 클래스는 2년 지나고 나면 P 클래스 교육을 받게 돼요. 2등석 교육을 받게 됩니다. 그렇게 받고 나면 서비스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3년이 지나고 나면 1등석 교육을 받습니다. 1등석 교육 받고 나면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거를 뭐 이런 뭐 상중하로 나눈다든지 그런 것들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. 네, 굉장히 재밌는 거 많고요. 연예인분들 많이 만납니다. <laughs> 여러분, 너무 아쉬워요. 사실은 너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는데, 여러분, 꿈을 잘 펼치셔서 나중에 정말 멋지게 하늘을 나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